이거 입 축에. 자, 보리새싹은 좀 이런 맛인데 밀싹은.
야, 안 하냐? 야, 안 하냐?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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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 앉아. 루이 앉아.
어이구, 야, 떨어질 뻔했다.
앉아.
어, 떨어질 뻔했다.
손. 손. 손.
이쪽 손, 오이, 이쪽 손, 오이, 이쪽 손, 이쪽 손, 오이.
오른손. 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하는 줄 알아?
방에 가서 사진 찍어줘라.
내가 뭘 사왔는 줄 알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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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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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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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가. 아야, 아야, 아, 아, 아. 배손, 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루이가 나무 껍질을 씹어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루비는 박치기를 한다. 아니 가쁘네. 뭐야? 뭐야? 쟤네 갑자기 왜 저래? 까운다. 가만히 있지. 까불 맞아야지. 그래, 그래, 그래. 아따, 왜 이래?
우리 지금 저기 그 우리 서초점 회원님이신데 김유리 회원님이라고 그 GS 칼텍스가 그 treble이라고 뭐 정규 시즌에서 우승하고 챔피언십에서 우승하고 또 그 리그 그 FA컵인가 거기서도 우승을 했었어요. 세 개를 했었어요. 그때 멤버였고 그리고 그 GS 칼텍스라는 팀이 막 슈퍼스타가 있고 그런 팀이 아니에요. 근데 그 팀을 하나로 뭉치게끔 해준 정신적 지주예요. 진짜 훌륭한 거예요. 진짜. 진짜. 그래서 그 유튜브에 보면 율대장이라고, 율대장 구독 and follow 부탁드립니다.
네, 곧 도착하신다고 해서.
네, 네.
네.
특집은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네. 네. 근데 얘가 이거 입 축에. 자, 보리새싹은 좀 이런 맛인데 밀싹은 단맛이 좀 많아요. 그런 사람한테 좋은 녹색 채소는 시금치. 시금치가 거의 맛이 없어요. 풀 냄새 있죠? 그게 되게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장에서 맡던 향이.
수영장 맛이라는 그 표현은 정말 신박한데요. 혈당을 그렇게 높이지 않아요. 네. 자, 요게 그린 주스인데, 자, 저는 재료를 지금 그나마 좀 많이 넣었어요. 근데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나는 샐러리 싫어. 빼시면 돼요. 그렇거든요. 당근은 스무디로 갈아 먹는 것보다는 짜서 먹으면 맛이 완전히 달라요. 되게 맛있죠? 그냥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먹다 보면은 거의 대부분의 반응이 뭐냐면 너무 달다. 먹으면 먹을수록 달다고 느끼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점점 점점 사과 양을 줄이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좋긴 하지만, 네, 제가 이제 새벽에 만들었어요. 네, 자, 절대미각. 네. 자가 자축인묘 할 때 그 자거든요. 얘도 차갑게 먹으면 훨씬 더 맛있기는 해요. 아마 배부르실 거예요. 얘는, 브라우니는. 네, 아몬드 가루가 아예 나는 좀 넣으셔도 되고, 섞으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다가 뭐 아까 전에 피넛 버터만 느끼셨잖아요. 피넛 버터를 전자레인지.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클래스가 끝났습니다. 아, 뭔가 기빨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조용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차를 안 가지고 와서 지하철 타러 갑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할 때 왔으면 좋겠다.
요리 같은 거 할 때 왔으면 좋겠다. 요리. 내가 살면서 누구한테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요리. 아니, 저 예전에는 연어로 요리를 하는 그런 쿠킹 클래스를 했는데 오늘은 여름맞이 서머 디톡스. 근데 거기서 말을 하고 찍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어. 약간 내가 너무 부끄러워지는 상황이었어. 아무튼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본인이 힘드니까.
집에 가기 전에 베이글을 먹고 가겠어요. 내가 시킨 메뉴. 맛있어.